안전교육의 목표는 여러 상황에서 스스로 안전하게 행동할 수 있도록 그와 관련된 기본적인 지식과 기능을 익히며 그에 따른 안전한 태도를 기르게 하는 데 있습니다. 획일화된 매뉴얼 주입식 교육보다는 고민하고 선택하며 스스로 재난을 미리 간접 체험하도록 하고 안전의식 수준의 검사를 통해 취약점을 발견하여 빅데이터를 통한 맞춤형 안전교육의 도입이 절실합니다. 맞춤형 재난안전교육 프로그램은 기존 강의식 안전교육의 문제점인 일방적 주입식 교육과 이론적 매뉴얼식 교육을 탈피하고 재난위기 인식도 검사를 통하여 문항 속에서 가상화된 재난별 상황을 간접 체험의 방식으로 고민하고 선택하며 개인별 재난 취약점을 발견합니다. 검사 후 제공되는 리포트를 통해 자신의 안전지수를 확인하고 검사 과정에서 발견한 취약점은 오답노트와 문항해설, 문항별 동영상 강좌, 확인학습으로 개인별 안전교육이 가능합니다. 또한 재난안전 전문 강사가 파견되어 검사그룹 결과에 대한 빅데이터를 분석한 자료를 토대로 오답률에 따른 문항풀이와 취약 재난 영역의 집중 강의로 이어지는 맞춤형 안전교육을 진행합니다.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 제66조 4항에 따르면 안전 관련 통계 현황의 관리, 활용 및 공개, 안전에 관한 각종 조사 및 분석, 안전 취약계층의 안전관리 강화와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 제66조 10항, 시행령 제73조의 8, 1항의 2호, 재난 등에 대한 국민의 안전의식, 지역별 안전수준과 안전의식을 객관적으로 나타내는 안전지수를 개발 조사하여 그 결과를 공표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는 즉, 국민의 안전수준과 안전의식을 객관적으로 나타낼 수 있는 프로그램을 개발 조사하여 사고가 나기 전 미리 발견하여 예방해야 한다는 안전관리 기본법의 취지를 두고 있습니다. 재난위기 인식도 검사를 통한 맞춤형 안전교육의 성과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재난위기 인식도 검사는 2015년 마포구청 5급 이상 간부 대상 검사를 시작으로 2016년에는 마포구청 전체 공무원 대상 검사를 시행하였으며 마포구 동사무소, 주민센터, 보건소 공무원 대상 검사를 시행하였습니다. 또한 마포구 관내 초등학교 학생 대상으로 재난위기 인식도 검사를 통해 개인별 재난 취약점을 발견하고 오답노트와 동영상 학습을 통해 안전교육을 시행하였습니다.
경기도교육청 율곡연수원에서는 경기도교육청 공무원, 교육지원청 공무원, 경기도 내 학교 공무원 대상으로 재난위기 인식도 검사와 결과를 바탕으로 한 맞춤형 재난안전 교육을 2016년 4월부터 현재까지 6차례 시행하였습니다. 서울시에서는 2016년 10월 시민안전파수꾼에서 기업 단체를 대상으로 안전교육 후 재난위기 인식도 검사를 시행하였습니다. 행정안전부와 사단법인 패트롤맘에서는 2017년 9월과 2018년 7월 안전교육 후 재난위기 인식도 검사를 시행하였습니다. 안양시에서는 2017년 6월 초등학교, 중학교 학생 대상으로 재난위기 인식도 검사와 문항별 동영상 학습을 통해 안전교육을 시행하였습니다. 용인시에서는 2018년 7월 초등학교 학생과 학부모 대상으로 재난위기 인식도 검사를 시행하였습니다. 경상남도 교육청에서는 2017년 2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학생 대상으로 재난위기 인식도 검사와 문항해설 동영상을 통해 안전교육을 시행하였습니다. 서산시에서는 2018년 6월 초등학교 학생 대상으로 재난위기 인식도 검사를 시행하였으며 검사로 발견된 재난별 취약 영역의 빅데이터를 통해 현장에서 맞춤형 안전교육을 시행하였습니다. 양주시에서는 경동대학교 산학협력단을 통해 자율방재단 대상으로 2017년 11월 재난위기 인식도 검사를 시행하였으며 그 결과를 기반으로 맞춤형 안전교육을 시행하였습니다. 울산광역시 울주군에서는 2017년 4월 공무원 대상으로 재난위기 인식도 검사와 그 결과를 바탕으로 한 맞춤형 재난안전교육을 시행하였습니다. 그 외에도 전국 지자체와 개별 초중고 학생, 유치원, 어린이집 5, 6, 7세 아동과 학부모 대상으로 재난위기 인식도 검사와 맞춤형 안전교육이 진행 중입니다. 본 프로그램을 통하여 재난위기 인식도를 정확히 파악하고 올바른 교육이 이루어지기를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